안녕하세요. TVSTAR UK입니다. xdv250 타고 장거리를 하도 다녔더니 타이어가 다 닳았어요. 그래서 한국모터스 가서 점검도 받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나왔습니다. 요즘 추워갖고 라이딩 자켓이고 뭐고 파카가 최고예요. <laughs> 그리고 에릭 300은 하도 안 타갖고 방전됐어요. 아니, 다른 바이커들은 다 멀쩡한데 왜 에릭만 방전이 됐지? 진짜 속상합니다. 속상해. 오늘 가갖고 점프선이라도 빌려와야지. 에휴. 아니, 왜 방전됐을까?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그것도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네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추운데? <laughs> 괜히 파카 입고 나왔나? 덥네. 추운 거보다 나으니까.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나왔는데 17도네. 하긴 홍콩 마카오는 17도면 밍크 코트 입습니다. 밍크 코트. <laughs> 그래도 바람은 쌀쌀하네. 해가 있다 뿐이지 쌀쌀해요. <clears throat> 아우, 날씨는 화창한데 스모그가 좀 꼈구나. 목포 갔다 온 이후로 라이딩을 안 해갖고. 쉴드를 꼈는데 쉴드가 기스가 났네. 불안하니까 타이어를 좀 교체해주러 갑니다. 어우, 생각보다 춥네.
춥네요. 날씨가 추워. 요즘 에스파의 Whiplash에 꽂혀갖고 맨날 똑같은 노래 들어요. 어우, 춥네. <laughs> 몰랐어요. 오늘 잘 입고 나왔네, 이렇게. 라이딩 자켓도 뭐라고 할까, 가끔씩 입어주고, 맨날 저거만 입을 수는 없으니까. 날씨가 쌀쌀하네. 중간에 가을이 없고 바로 겨울이에요. 겨울이네, 겨울. 낙엽 다 떨어졌네. 바로 겨울이에요. 야, 10도야? 17도가 아니었구나. 10도네, 10도. 와, 춥네. 내가 잘못 봤구나, 아까. 7도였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어쩐지 아까 춥더라. 와, 겨울이네. 영하로 떨어지면 그냥 바로 겨울이네. 어우, 날씨가 추웠구나. 오늘 잘 입고 나왔네, 이렇게. 야, 7도면 너무 추운데. 7도, 10도, 네. 아, 오늘 한국모터스에서 다 와가네. 오늘 왜 이렇게 차들이 <clears throat> 차선을 안 지키고 막 들이밀고 그러는지 모르겠네. 다 왔어요, 한국모터스. 한국모터스 오면 뽕순이 강아지 보는 재미도 있었는데, 이제 봉순이가 심장 사상충 걸려갖고 임시보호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키우러 가갖고, 아유, 이제 봉순이도 없어요. 네.
지금 xdv250 3차 물량 들어와갖고 사장님이 아침부터 이거 박스 까고 계시네요. 3차 물량. 3차 물량 들어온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몇 대 까셨네. 네. 어? 봉순이 왔어요? 네. 왜요? 빨간색하고 회색이 많이 들어왔네요. 검정색은 별로 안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타이어를 갈라고 왔어요. 타이어가 지금 어디야? 우리 목포 갔다 오고 다 닳았어요. 참 희한하게. 그래서 타이어를 지금 갈라고 지금 마모선이 여기 보이시면 마모선이 벌써 다 닿아요. 야, 이렇게 빨리 달 줄은 몰랐는데. 여기 한국모터스에 지금 타이어 주입 탈착기가 생겨갖고 이제 여기서 갈 수 있어요. 한국모터스에 지금 탈착기가 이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갖고 타이어 교환을 여기서 이제 신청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도 타이어 이렇게 여기서 교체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탈착기가 없어갖고 여기서 낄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가능합니다. 오늘 한국모터스에서 타이어 갈고 지금 뭐지? 타이어만 걸었나? 하여튼 점검 받고, 네. 패드도 아직 남아있어갖고, 패드가 남아있는데 어떻게 희한하게 <laughs> 네. 타이어가 너무 쏘고 다녔나? 자, 오래간만에 한국모터스 와서 지금 점검 받고 뒷타이어 갈고 지금 복귀하는 중입니다. 지금 집에 인터넷이 자꾸 고장나갖고 점검 받으러 오신다고 해갖고 빨리 가야 돼요. <laughs> 와, 하늘 미쳤다. 노을 그리고 구름, 비행기 막 <laughs> 다 이렇게 겹치네.
아, 오늘 노을이 참 예쁩니다. 일산대교 가기 전인데, 네. 어떤 분이 왜 저 배기만 타냐고 하는데, 아우, 이게 일단 가볍고요. 그리고 기어 넣는 거는 늙어갖고 이제 다리가 너무 아파요. <laughs> 아, 뭐 리뷰하고 그런 거 아니면 매뉴얼 바이크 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 클러치 잡고 나잖아요? 그러면 여기 손목이 막 땡겨. 운동을 하도 안 해갖고. 와. 그래서 안 타는 겁니다. 네. 그리고 바이크가 너무 여러 대라서 고배기 뭐 DTC 이런 거 들여놓는다고 해도 지금 보험료를 너무 많이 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바이크들을 정리한 다음에 뭐 다른 걸 뭘 살지 생각해보고, 아니면 아예 고배기로 갈지 그냥 쿼터들을 계속 탈지, 뭐 그거는 매해 고민이에요. 근데 저는 작고 빠른 차도 그렇고 작고 빠른 게 좋아요. 크고 빠른 거 막 이런 거 말고 <laughs> 작고 빠른 이런 차들이 좋아요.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한국모터스 갔더니 올해 마지막 물량 25년식이죠. 네. 내년부터는 유로 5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이게 차값도 오른다고 하네요. 그래갖고 지금 100대 정도 가까이 들어왔던데 그동안 구입 못 하신 분들은 뭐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판매 문의를 한국모터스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문의지 판매가 아니고. <laughs> 제가 이렇게, 예, 이런 걸 잘 못해요. 저한테 맨날 뭐 얼마에 사셨어요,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저는 판매하고 구매, 이런 거에 대해서 저도 개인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관여하지 않으니까 그 업체를 통해서 어디서 구입을 하시는지, 거기다가 문의를 한국모터스나 아니면 뭐 그 판매하는 대리점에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국모터스나 루트모터스에 연락하면 상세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루트모터스 사장님도 엄청 꼼꼼한 사람이라서, 네. 뭐, 그리고 본인도 XDV 300을 지금 계속 타고 계시는 분이라, 네. 그리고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이크 탄 지 한 25년 된 사람이라, 네. 잘 알아요. 네. 와, 오늘 하늘 미쳤다. 너무 예쁜데?
일단 타이어 바꿔갖고 접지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아, 팀섬, 와, 팀섬 너무 완전 지우개예요, 지우개. 와, 목포 한번 왕복으로 찍탄 무지하게 쏘고 갔더니 다 달았어요. 와, 마모 한계선까지 다 달았어요. 와, 너무 깜짝 놀랐어. 물론 그게 잘 다는 타이어가 좋은 거긴 하지만, 아, 너무 너무 놀랐어. 이게 무슨 알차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렇게까지 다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 너무 너무 깜짝 놀라요. 아, 드디어 톨게이트 지나갑니다. 어우, 차 엄청 많은데. 어우, 오늘 한국모터스 가서 정비 받고 타이어 교체하고, 네, 이렇게 복귀합니다. 오늘 xdv250 뭐 3차분이니까 들어온 거, 100대 들어온 거까지 구경하고 구독자도 만나고, 예, 재밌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스타 UK였습니다.